기부받은 중고품으로 어려운 이웃을 돕는 아름다운 가게 아십니까? 최근엔 종로구청 공무원들이 이곳에 물건을 기부하고 일일 판매원으로까지 나섰습니다. 송지현 기자입니다.
종로구에 위치한 아름다운 가게. 점원들은 꼼꼼하게 물건 위치를 점검하고 친절하게 손님들을 안내합니다. 손님이 필요로 하는 취향까지도 세심하게 고려해 물건을 판매합니다.
좀 나시 종류로 부르고 있어요.
속에 이렇게 받쳐 입으실 수 있는 거요.
네네. 네네.
그런데 이들은 가게의 점원이 아닌 종로구의 공무원들입니다. 오늘 열린 아름다운 하루 행사를 위해 직원들은 지난달 2주 동안 물건을 직접 기부했습니다. 이렇게 모인 물품은 800여 점. 손때 묻은 장난감부터 책, 의류, 가방까지 없는 게 없습니다. 모인 물품을 들고 직원들도 진열과 판매 봉사에까지 발벗고 나선 것입니다.
처음 이렇게 판매를 해봤는데 직접 기부까지 하면서 판매까지 해보게 되니까 되게 색다른 경험이었고 앞으로 이런 기회가 있었으면 또 한번 해보고 싶어요.
비록 일회성 행사지만 종로구 직원에게는 나눔의 뜻을 함께할 수 있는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직원들이 물품을 많이 기증을 좀 오늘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와서 자원봉사도 같이 하고요. 많은 이들이 참여하는 이런 기부 문화가 또 정착될 수 있도록 우리 공무원들도 참여했다는 게 우선 아주 기분 좋은 일인 것 같고요.
이곳에서 모인 수익금은 저소득층 방충망 설치 등 주거환경 개선을 위해 쓰이게 됩니다. 서울경기 케이블TV 송지현입니다.